오늘도 라오킹 4레벨 관문이 새벽에 오픈되었어요. 지금 오픈된 지 한 12시간 지났거든요. 12시간, 20시간, 한 20시간 지났네요. 12시간 넘게 한 20시간 지났는데 각자 관문을 차지하고 깃발을 많이 세워서 영토를 차지하고 있어요. 그래서 가장 접전이 예상되는 초반에 예상되는 지역이 메네루아르라는 지역하고요. 여기가 접전 지역이거든요. 1651 서버랑 2292 서버 같이 피판 먹고 여기랑 1429, 여기 1429랑 맞닿은 지점이에요. 4레벨 관문이 서로 맞다. 그래서 여기 보면 가시의 신전, 철갑의 신전이 누가 차지하냐에 따라서 전투력이 그 퍼센티지가 많이 오르거든요. 그래서 여기가 접전지이기 때문에 메네루아르 이 지역이 야전이랑 깃발 싸움이 가장 심할 것 같아요. 초반에. 가시의 신전 이쪽 좌측 상단의 윗부분에. 근데 아직 시작은 안 했어요. 시작될 줄 알았는데 한 내일이나 모레 정도 시작할 것 같아요. 그리고 우측 하단은 여기 느베르 이쪽이랑 1208이랑 2775, 2755랑 맞닿은 느베르 이쪽이 가장 싸움이 치열할 것 같아요. 벌써 연맹센터를 다 지어놨어요. 못 나오게. 아직 야전은 안 하네. 싸움, 전투는 안 하네요. 전투는 안 하고 있는데 못 나오게 지금 벌써 해놨어. 일부 개방 상태예요. 관문은. 이쪽이랑 여기가 느베르랑 여기가 가장 싸움이 심할 것 같아요. 초반에. 그 다음에 5레벨 하면 이제 그때 가면 그러면 이제 더 같이 팀끼리 많이 싸우겠죠.
The fanciest robes in the world are only half.
If the blind can fight, why not such a bright?
Queen by title, but indeed.
Spirits, grant me the strength to protect
The fanciest robes in the world are only.
My great and royal wife Nefertari, the one for whom the sun shines.
잃어버린 왕국 연대기. 현재는 제한시간까지 소속 군단이 4레벨 관문 1개 정도 이거까지 했어요. 내일부터는 이거 지도자의 부대가 다른 진영의 전투 유닛 100만 명을 처치는 진상을 고대신전이 5레벨 성지, 고대신전 공격의 성, 고대신전이 네. 신전, 내일은 고대신전, 모레 며칠 후에는 어둠의 신전.
the wicked.
My name shall linger for eons.
그래서 여기 저희 서버는 내일이나 모레에 이쪽에 메네루 아르 지역에서 전투를 벌일까 안 벌일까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내일이나 모레부터는 싸움이 시작될 것 같아요. 여기하고 여기하고 느베르랑. 느베르는 완전히 여기는 자격했네. 못 나오게 그냥 틀어막았네. 이거야. 어? 오, 못 나오게 해놨어. 오, 오, 여기도. 여기는 우측 하단은 여기 장악했네. 2775가 느베르 지역. 우리는 여기가 유리해요. 1429 서버가 유리한데 내일 모레 어떻게 될지 모르죠. 메네르 아르 지역. 뭐야. 수정공단은 25레벨까지 올렸어요. 25레벨까지 올리고, 연구는 지금 많이 안 됐죠? 공격 진영 4, 개량화살 8. 앞에 거는 어느 정도 됐어요. 여기까지 다 올리고, 수정 연구는 여기. 공격 진영 4, 개량화살 8까지 연구됐어요. 이게 연구는 여기까지. 한 신발, 뭐 지휘 이 정도까지밖에 안 되더라고요. 제가 한번 해보면 연구가 많이 안 되더라고요. 수정이 많이 안 모여 생각보다 하다 보면. 아유, 아직 좀 익숙하지가 않은 거예요, 게임이.
메네루 아르 이 지역을 어느 정도 해야 되는데 지금은 약간 수동적으로 가고 있어요. 우리 서버가 1651이 약간 수동적으로 하고 여기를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요. 여기가 어떻게 될지. 여기가 더 밑에가 더 센 것 같은데 지금 간을 약간 보고 있는 상황이고, 오른쪽 밑에는 뭐 먹었네. 이미 275가 먹었네 느베르를. 여기가 지금 메네르 아르는 아직 몰라. 내일이나 모레 해봐야 할 것 같아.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